4화 엔딩에서는 박달이 자신이 살린 이강이 세자라는 사실을 알고 분노했는데요. 자신을 가지고 놀았다고 생각한 박달이는 크게 분노했습니다. 오해를 풀고자 이강은 박달이를 찾아갔죠. 그녀에게서 또다시 세자빈이었던 연월의 모습을 보며 혼란스러워했는데요. 연월로 인해 오랫동안 고통받아왔던 이강은 연월과 닮은 박달이가 또다시 자신을 흔들어 놓자 더욱 혼란스러워졌죠. 그 과정에서 박달이와 이강은 함께 호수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어찌된 일일까요? 두 사람의 영혼이 서로 바뀌게 되죠. 5화에서는 영혼이 바뀐 두 사람이 어떤 모습을 보일지 몹시 궁금해지는데요. 박달이 몸속에 들어간 이강은 궁녀 모습을 하고 궐에 등장합니다. 연월과 똑같이 생긴 박달이의 정체가 김한철에게 들키는 건 시간 문제로 보이죠. 과연 이 위기를 잘 넘길 수 있을지 궁금해지는 부분입니다. 사실 이강이 망나니처럼 살고 있었던 데는 이유가 있었는데요. 1화에서는 이강의 아픈 과거가 그려졌습니다. 그토록 사랑하던 세자빈을 억울하게 떠나보내야 했던 이강이었죠. 세자빈의 죽음 뒤에는 김한철의 끔찍한 계략이 숨어 있었습니다. 선왕을 시해한 것도 모자라 왕비에게 누명을 씌워 폐비로 몰아 죽게 만들었는데요. 그리고 그 아들이 이훈이죠. 김한철은 자신 뜻대로 금성군의 아들인 이강을 조선의 왕세자로 만들었는데요. 추상위의 좌상이라고 불릴 만큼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자였기 때문에 금성군은 그에게 어떤 저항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가 용상에 오른 것도 사실 좌상의 뜻이었죠. 용상에 오르지 않으면 좌상이 저지른 모든 악행을 금성군에게 뒤집어 씌우겠다며 협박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이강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라도 김한철의 뜻을 따를 수밖에 없죠. 이후 김한철은 세자빈에게 누명을 씌워 또다시 그녀를 제거하려 했습니다. 자신의 외동딸 우희를 그 자리에 앉히기 위해서였는데요. 이를 사전에 알고 있었던 임금은 이강 몰래 세자빈을 죽은 것으로 위장해 궐 밖으로 빼돌렸습니다. 그리고 세자빈을 돌보던 상궁과 함께 이강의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보냈죠. 자신이 유일하게 사랑하고 의지하던 세자빈이 죽자 이강은 삶의 의지를 잃어버렸는데요. 꿈에서만 만날 수 있는 폐빈을 그리워하던 이강은 결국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 했죠. 하지만 이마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김한철은 아직 이강이 필요하다며 그의 자결을 막았고 이강은 죽는 것조차 선택할 수 없었죠. 좌의정 김한철은 그렇게 무소불위의 절대 권력자가 되었는데요.
이강은 폐비가 누명을 쓰고 억울하게 죽었다는 걸 알면서도 현재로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그는 세상에 무관심한 척 기방만 드나들며 망나니처럼 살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자신을 경계하는 김한철을 속이기 위한 연기였죠. 속으로는 아내를 죽인 그들을 향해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었습니다. 연월은 박다리가 되어 현재 보부상으로 활동 중인데요. 다리가 알고 있는 부모는 궐에서 그녀를 모시던 궁인이었습니다. 기억을 잃고 보부상으로 살고 있는 다리에게 한양에는 가서는 안 된다고 경고하고 있죠. 그러다 허영감의 딸을 구하기 위해 결국 한양으로 향하게 됩니다. 그 시각 거리를 걷고 있던 이강은 자신이 그토록 사랑했던 연월과 똑같이 생긴 다리를 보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하지만 얼굴만 같을 뿐 연월이 아님을 알아차립니다. 다리는 허영감의 딸을 구하기에 급급했고 도주하던 허영감 딸은 위기를 맞게 되는데요. 이때 이강이 나타나 그녀를 구해주죠. 3화에서는 박다리가 자신의 다리를 고쳐준 이강이 총을 맞고 쓰러지자 그를 돌봐주는데요. 은혜 갚는 까치노릇을 제대로 해냈죠. 이강은 죽은 세자빈을 똑 닮은 박다리 일이라면 앞뒤 가리지 않고 뛰어들었는데요. 자신의 행동이 잘못됐음을 자각하고 그녀를 한양에서 떠나보내죠. 하지만 제운대군의 심부름꾼이 되어 한양을 떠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박다리는 김한철의 딸 김우희에게 편지를 전달하러 갔는데요. 정훈자를 데리러 가던 이강과 마주치게 되죠. 그런데 김우희는 이강을 죽이고 제운대군과 혼인하기 위해 역모를 꾸미고 있었습니다. 세자가 사라지면 이윤을 세자로 만들려는 계획이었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이강은 자객의 습격을 받고 격전을 벌이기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김우희가 쏜 총에 절벽 아래로 추락하고 말았죠. 떨어지는 이강을 바라보던 김우희의 서늘한 미소는 소름 끼칠 정도였습니다. 그런 이강을 살린 건 다름 아닌 박다리였는데요. 이윤의 심부름을 마친 박다리가 쓰러진 이강을 발견해 정성껏 치료했죠. 보름 만에 정신을 차린 이강은 박다리의 도움으로 생존 소식을 한양에 전했는데요. 곧바로 궁궐로 돌아갈 채비를 서둘렀습니다. 이틀 밤낮을 말을 타고 달린 이강의 상태는 위험해 보였는데요. 떠나려는 이강을 끝까지 쫓아가며 걱정스러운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죠. 박다리의 위기에 늘 먼저 달려갔던 이강이었는데요. 처음으로 박다리가 자신에게 먼저 다가와 주었죠. 사화에서는 김한철이 김우희에게 왜 제운대군과 혼인할 수 없는지 밝혔습니다. 그는 선왕의 자식이고 자신이 그의 죽음에 관여했기 때문에 반드시 복수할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제운대군뿐 아니라 그를 사랑하는 김우희 역시 자신에게 칼을 들이대지 않을 거라 장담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김우희의 계획은 철저히 틀어졌고 그녀가 그토록 원했던 혼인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결국 제운대군은 김한철에 의해 유배를 떠나게 되는데요. 이강이 돌아오지 않으면 임금과 제운대군 둘 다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죽음을 바라는 이는 또 있었는데요. 바로 대왕대비였습니다. 오래전 제운대군의 모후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통 누명을 씌워 사약을 내렸는데요. 그로 인해 폐세자가 된 운이 왕위에 오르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었죠. 혹여나 핏빛 비극이 다시 펼쳐질까 두려웠던 것입니다. 자신의 핏줄인 운을 세자로 올리는 대신 동궁전에 꾸준히 궁녀를 들이며 원자를 자신 사람으로 올리려 했는데요. 그녀의 가슴에는 여전히 권력에 대한 야욕이 불타고 있었죠. 이강은 대왕대비가 아버지를 죽이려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한약을 먹는 시간에 맞춰 반드시 도착해야 제운대군도 살리고 아버지도 살릴 수 있다고 생각했죠. 여러 고난 끝에 제 시간에 도착한 이강은 모든 이를 살려냈습니다. 그리고 자신 목숨을 살려준 박달이와 마지막 시간을 보내기 위해 궐 밖으로 나가는데요. 그녀가 고운 한복을 차려입을 수 있게 도와주고 둘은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하지만 그 사이 보부상인 박달이가 한복을 입은 모습이 문제가 되어 위기에 처하게 되는데요. 그를 구하려 나선 이강의 정체가 세자라는 사실을 알게 된 박달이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을 가지고 놀았다고 생각한 박달이는 분노했고 그 과정에서 네 사람 사이에는 긴장감이 흐르기 시작하죠. 오해를 풀고자 박달이를 찾아간 이강은 그녀에게서 또다시 연월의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연월로 인해 오랫동안 고통받아왔던 이강은 연월과 닮은 박달이가 또다시 자신을 흔들어 놓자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 과정에서 박달이와 이강은 함께 호수에 빠지게 되는데요. 그런데 어찌 된 일일까요? 두 사람의 영혼이 서로 바뀌게 되죠. 생각만 해도 당혹스러운데요. 5화에서는 박달이의 몸속에 들어간 이강은 궁녀 모습으로 궐에 등장합니다. 연월과 똑같이 생긴 박달이의 정체가 김한철에게 들키는 건 정말 시간 문제처럼 보이죠. 이강 몸에 들어간 박달이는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까요? 박달이는 현명하고 누구보다 명석한 두뇌를 가지고 있던 연월이었는데요. 게다가 현재 박달이는 굉장히 당찬 캐릭터이죠. 아마도 이강이 세자로서 바로 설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